안녕하세요. 별이네 라이브 사별님입니다. 오늘은 겨울에 가장 손이 많이 가는 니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한 번 입고 늘어나거나 손이 자주 안 가는 그런 니트 말고 하나만 사두면 뽕 뽑는 니트 아이템 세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이 제품 받아보시면 이 퀄리티에 이 가격 싶으실 거예요. 삼만 원대에서 사만 원이면 살 수 있는 고퀄 니트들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대표님, 지금 입고 있는 옷부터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
기본 니트는 사실 다 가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포인트 되는 니트들이 있어야지만 겨울에는 예쁘게 입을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절개선이라든지 이런 느낌, 소재도 굉장히 짱짱하게 잘 늘어나거든요.
네.
그래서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는데 퀄리티가 딱 좋아 보이는 니트를 입어야지만 고급스러움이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겁니다. 이 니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저희가 강추하는 제품인데 여기 손목에 시보리뿐만 아니라 밑단 끝에 이런 포인트 선이 있어서 깔끔함을 주고요. 그리고 맨투맨 같은 거 그냥 프린팅 된 거 입는 거보다는 이렇게 자수로 되어 있는 느낌을 입으면 훨씬 더 고급스럽지만 예쁘게 입을 수가 있어요. 짜잔! 따뜻하기도 하고 지금 제가 맨살에 입었는데도 까슬거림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부드럽나요?
네네, 부드러워요.
음, 색상은 뭐 몇 가지 있어요?
그래서 색상은 지금 기본 화이트랑 블랙이랑 그레이가 있는데 사실 다 기본 색상 톤이라서 하나씩 구비해두고 패딩 안에 입던가 아니면은 외투 안에 입어도 너무 예뻐요.
뭐가 제일 잘 나가요, 그 중에서?
지금은 아이보리, 그 다음에 그레이가 제일 잘 나갑니다. 자, 이렇게 사실 패딩 같은 거 걸쳤을 때 이렇게 슬쩍슬쩍 보이는 부분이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으면 더 깔끔하고 예쁘지 않아요?
어, 네, 밋밋하지가 않네요.
응. 맞아요. 그리고 이게 고퀄 느낌. 그래서 맨투맨 같은 거 입지 말고 언니들은 이렇게 고급 니트 합리적인 가격에 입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입으신 니트도 소개시켜 주세요.
이거 완전 사랑스러운 니트인데 너무 예쁘죠? 여기 지금 이름 자체가 허리 잘록 레이스 니트인데 여기 아래 밑단에 이렇게 스트링 조절이 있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만큼 허리를 조절할 수 있고 그냥 툭 떨어지는 핏보다는 허리에 한번 이렇게 라인을 덧대어주니까 이렇게 여성스러움을 강조할 수 있고 여기에 포인트는 또 이런 레이스인 것 같아요.
네. 네, 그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네.
그래서 사실 이렇게 그냥 단품으로 입었을 때도 예쁜데 외투 같은 거 입었을 때 이게 완전 빛을 발하는데 소매가 예쁘게 튀어나와 있는 거.
어, 그것도 되게 포인트 되고 좋아요.
네, 네. 레이어드 느낌도 나고 벗었을 때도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추천드리고 저희 사이즈는 다 육십육 반까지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레이색인데 되게 화사한 그레이색이어서 피부톤도 되게 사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흰색 바지랑 저희 인생 골덴 바지랑 이렇게 세트로 입는 거를 너무 추천드리고 여기 색상들이 다 예쁘게 나왔어요. 기본 아이보리 블랙은 말해 뭐해 그냥 예쁜 게 기본으로 입을 수 있는데 요 소라색도 굉장히 뽀용뽀용하게 예쁘게 나왔어요.
와, 그게 너무 예뻐요.
그래서 요거는 흰색 바지에도 입어도 되고 청바지에 입어도 예쁜 스타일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정말 강추하는 니트 스타일이에요. 요거 지금 인기 너무 좋고 신상이에요.
아,
가을이나 뭐 봄에는 단품으로 입어도 되는데 이너로 입었을 때 예쁜 아이.
대표님 최애 색깔은 뭔 것 같아요?
저 지금 이 그레이. 응.
아, 그래서 그레이 입고 계셨구나.
응, 그레이 입었어요. <laughs> 아이보리 요것도 이뻐요.
음,
그래서 요거 톤으로 입어도 무조건 예쁜 아이.
검정색도 되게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날씬해 보이게끔 입을 수 있는 아이기 때문에 사실 네 가지 색상 다 쉽게 입을 수 있는 톤이기 때문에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편하면서 따뜻한 니트 같은 것도 있나요?
이것도 실제로 받아본 고객님의 찐 후기가 있는데 너무 따뜻하고 마음에 든다라고 했던 건데 요거 입으면서 설명드릴게요.
어, 되게 편해 보여요, 니트인데.
네, 니트 집업이라서 굉장히 편하고요. 사이즈 굉장히 널널하게 나와서 칠칠까지도 가능한데 그냥 맨투맨 입는 것보다는 이런 니트 느낌, 그 다음에 집업 느낌까지 다 줄 수 있는 요거 완전 강추드리거든요. 이렇게 시보리도 잡혀있고 네, 말라 보이고 그다음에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네, 그래서 허리가 말라보이는 것 같아요. 딱.
지금 이렇게 목 내려서 세일러 느낌으로 입어도 되지만 추울 때는 이렇게 목을 올려서 입으면 또 예쁩니다. 살짝 이렇게 해서 입으면 목도 따뜻하고 또 예쁜 포인트가 여기 라인이 드러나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럼 목도리를 따로 안 해도 되겠어요.
네, 그래서 이거 진짜 찐후기 보면은 이거 하나만 입었는데도 너무 따뜻하고 좋다고 진짜 실제 후기방에 찐후기가 남겨져 있는 아이고, 이렇게 사이즈감 넉넉한데 깔끔하게 편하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아이라서 진짜 손이 잘 갈 거예요.
어, 색상은 몇 가지 있나요?
색상 지금 세 가지 있는데 이렇게 쨍한 그린 잘 안 나오거든요.
어, 너무 예쁜 <laughs> 그린색인데요?
어. 요 청바지나 흰 바지랑 입었을 때 너무 예뻐서 사실 이런 색감 찾으시는 언니들은 무조건 여기서 get하는 게 좋고, 또 기본 라인의 네이비 색상도 깔끔하게 예쁩니다.
어, 현재 뭐, 어떤 색이 가장 많이 팔려요?
지금 그레이가 제일 인기가 좋아요. 네, 그레이가 인기가 좋고 또 맞춰 입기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입어주면 돼요.
아. 근데 이 가격에 이런 니트 퀄리티를 살 수 있다는 게 너무 놀라운 것 같아요.
맞아요. 이 브랜드 진짜 가보면 언니들 택 확인해보면 무조건 십만 원이 넘어가는데 저희 지금 가격 보이시죠? 깜짝 놀랄 가격, 오직 라이브에서만 구매 가능하도록 저희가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받아보시면 재질이나 소재 퀄리티도 좋은 거를 충분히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소개해드리는 제품 말고도 너무 다양한 품목들을 저희가 매주 라방에서 육십 벌 이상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보여드린 니트들은요, 백화점 가면 십만 원이 그냥 넘는 제품들인데 저희는 택 달기 전 가격으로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게 준비해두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옷 비싸게 사지 말고 똑똑한 쇼핑 해보세요. 오늘 보여드린 옷들은 오직 별이네 라이브에서만 구매가 가능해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신 다음에 카카오톡 채널 추가해주시면 라이브 방송 할 때마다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놓치지 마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